안녕하세요. 저는 책과 영어 그리고 자녀교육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오늘은 비룡소 고전 클래식 공구 진행하려고 영상 켰어요. 네, 이거는 제가 어, 워낙 예전부터 공지를 해드리기도 했고 저희 아이가 좀 읽는 과정도 많이 보여드렸던 책이라서 우선 공구로 진행한다고 먼저 말씀드리고, 가격이라던가 뭐 구매 링크라던가 이건 다 설명란에 있고요. 오늘 공구는 총 오십 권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그 책 목록도 아래 설명란에 기재해 놓을게요. 오늘 영상 순서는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에요. 간단하게 비룡소 Classics를 어쨌든 공구로 진행을 하니까 책에 대해서 살짝 소개해드리고, 어, 전반적으로 영상 통해서 고전을 왜 읽어야 되는지, 왜 사람들은 여전히 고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는지에 대한 제 생각 공유 한번 해볼게요. 오늘 영상 통해서 뭐 비룡소 Classics와 뭐 다른 출판사 제품을 비교를 해드린다거나 그럴 생각은 없고요. 저 역시 이 비룡소 클래식을 만나기 전에 도서관에 많이 방문을 했고, 그러면서 이 책 저 책을 좀 비교 분석해서 아이랑 상의 끝에 아이가 선택을 한 출판사가 비룡소였고요. 비룡소는 기존에도 말씀드렸지만 민음사가 모 회사고 이제 아이들을 위한 책들을 대대적으로 많이 만들고 있는 출판사예요. 비룡소뿐만 아니라 그 어스본 코리아도 그 브랜드 라인 중에 하나예요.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뭐 비룡소에서 출간되고 있는 클래식 전집이 가장 좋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저희도 뭐 도서관에 가서 이것저것 봤고 그냥 저희 아이가 여러 개들 중에 좀 선택을 했던 거였고, 거기는 뭐 어떻게 번역이 되었는지에 좀 더 초점이 되었다기보다는 책 커버라든지 <laughs> 좀 디자인이라든지 뭐 책의 뭐 자간이나 뭐 이런 재질이라던가 뭐 이런 식의 거를 좀 고려를 했고, 사실 저희가 집에 데리고 와서 딱 디피를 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저희 원래 보물 일 호였어요. 이게 책이 너무 예뻐요. 이 책이 넘버링이 있어서 뭐 순서대로 꼽을 수도 있었지만 저희는 또 좀 색깔 깔맞춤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희 아이가 이제 색깔별로 좀 이렇게 그룹핑을 해가지고 디피를 했는데 책장에 예쁩니다. 네, <laughs> 예뻐서 저희 아이가 볼 때마다 굉장히 흐뭇해하고 저 역시 어, 집에 있어서 좀 분위기가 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책의 내용도 물론 좋죠. 좋은데 그냥 책을 먼저 좋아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 그런 재질, 커버, 뭐 하드커버인지 소프트커버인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저도 책을 좋아하지만 그래서 저희 아이에게 그런 좀 기쁨을 선사할 수 있어서 저는 좋았고요. 저희가 선택했고 공구로 진행하는 제품은 비룡소 출판사에서 출간되고 있는 클래식 전집이에요. 이게 지금 오늘은 오십 권을 하잖아요. 이게 계속 추가 추가로 어, 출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로 먼저 데리고 오고, 그리고 차후에 출간되는 거는 이제 아름아름 이제 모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selective하게 좀 모으기에는 워낙 도서 풀이 좋다 보니까 비룡소에서 전집을 구매를 하시면 이런 리딩 가이드를 줘요. 이제 여기서 어떤 책들이 있고 줄거리라던가 뭐 키워드 이런 것도 소개를 하고요. 토론과 질문을 할 수 있는 그런 질문들도 있고 함께 읽으면 좋은 책까지 그런 recommendation도 있어서 가이드북 버리지 마시고 또 받으셨는데 그냥 처박아두지 마시고 좀 이런 책들도 있구나 하면서 확장 독서를 어떤 걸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대화까지 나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게 이렇게 하드커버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런 끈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책갈피 없이도 편하게 마킹을 할 수가 있죠. 어디까지 읽었는지. 그리고 중간중간에 삽화도 있고 좀 뭐랄까 가독성이 되게 높게 잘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보통 해외 원서들을 보면 타깃층이 어림에도 불구하고 정말 폰트도 굉장히 작고 자간도 진짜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가독성이 되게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좀 그렇게 출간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어요. 항상 그게 아쉬웠는데 비룡소에서 출간되는 책들은 그런 불만은 정말 없으실 거예요. 자간도 큼직큼직하고 이 정도 폰트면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뭐 어른들이 보기에도 되게 좀 좋거든요. 네네. 저희는 되게 만족스럽게 보고 있어요. 저희 아이가 이제 이 책이 오고 나서 처음에는 너무나도 신이 났어요. 그래서 막 엄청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책을 읽기를. 그러다가 어느 순간 <laughs> 조금 뭐랄까 그 사기가 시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경험담을 살짝 공유를 해드리자면 그게 언젠가고 지금 회상해보고 아 내가 그때 캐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런 살짝의 후회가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그 아이가 처음에 막 으쌰으쌰 하면서 읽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멈췄어요. 어느 순간. 그게 왜 그랬냐면 딱 처음엔 아니었는데 한 두 권, 세 권 정도의 너무 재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공감을 잘 못했던 책을 만나고 나서 딱 그만 보더라고요. 그 전집을. 그래서 이 전집이 사실은 양이 많잖아요. 그리고 초등학교 전반적으로 읽으면 좋은 책이니까. 근데 이제 아이가 읽지 않으면 이게 또 먼지가 쌓일까봐 살짝 걱정이 되잖아요. 그런데 또 나름 이 책들은 읽어야지 되는 그런 느낌? 재미없다고 사기를 떨어뜨린 책이 바로 이거였어요. 이거는 책이 나빠서가 아니고 그냥 저희 아이가 좀 아이 취향이 아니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책이었는데 바로 은하철도의 밤이에요. 이게 은하철도 구구구 만화 혹시 아시나요? 저는 그거를 보고 성장한 세대인데 이제 저희 아이는 그거를 보지 않은 세대이죠, 사실은. 근데 이 책을 읽는데 도무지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가 만화를 안 봐서 이해를 못하나 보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던 중에 저희 아이는 그냥 그 설정 자체가 그냥 와닿지 않았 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런 경험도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책이 다 재밌을 수 없고 모든 책이 나와 다 맞을 수도 없고 지금 별로 재미없다고 생각하지만 나중에 좀 더 나이가 들었을 때 아니 이런 보석을 인제야 알아봤어? 이럴 수도 있는 거라고 좀 그런 대화를 나눴던 케이스였는데 제가 이 책의 좋은 문장 공유해 드릴게요.
행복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힘든 일을 겪더라도 그것이 진정 옳은 길을 가는 중에 생긴 일이라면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그 한 걸음 한 걸음은 모두 진정한 행복에 가까워지는 것이겠지요. 네, 맞아요. 최고의 행복에 이르기 위해 갖가지 슬픔을 겪어야 하는 것도 모두 하늘의 뜻이랍니다. 이거 책 말고 키다리 아저씨라는 책도 있었어요. <laughs> 근데 그것도 네, 연달아서 그렇게 재미가 없었다고 그러면서 조금 사기를 떨어뜨렸더라고요. 그런데 아이가 하는 말로는 이 책 시리즈 중에 가장 재밌게 읽은 책은 지킬 박사와 하이드였어요. 아이가 좀 리딩 슬럼프가 있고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책을 연달아 읽었을 때 제가 그때 시기를 좀 잘 캐치를 했었더라면 저는 좀 이렇게 재밌을 법한 책을 좀 더 추천을 하고 좀 같이 읽어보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저는 아이가 또 다른 책으로 점프를 했길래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그냥 넘어갔던 케이스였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만약에 어떤 시리즈를 좀 열심히 보고 있다가 갑자기 멈추게 되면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아이에게 왜 갑자기 어, 책에 대한 흥미가 떨어졌는지, 클래식 라인이 왜 갑자기 뭐 관심이 없어졌는지, 최근엔 어떤 책을 읽었는지, 뭐 거기서 뭐 어떤 생각을 했는지 이런 대화를 좀 계속 꾸준히 가져가시면 그래도 아이가 그 고전의 맛을 정말 다 음미하기 전에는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면서 아마 발견해 나가는 그런 식으로 클래식을 읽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좀 동기부여도 주시고 아이랑 같이 읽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 좀 공유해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아이들을 위한 책이기도 한데요. 어른들이 읽어도 굉장히 재미있게 읽을 수 있어요. 되게 뭐 유치하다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거든요. 좀 되게 쉽게 풀어 쓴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만약에 원서가 영어로 되어 있다면 가장 베스트는 영어 원서를 읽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 책을 데리고 와서 아이랑 했던 대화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사실은 이 작가의 원서를 읽는 것이 가장 베스트긴 하다. 그런데 거기까지 수준이 우리가 아직 안 되고 인생의 경험도 부족하고 어휘력도 좀 딸리니까 지금 어린이 눈높이에 맞춰서 집필된 책을 먼저 읽고, 그리고 차차 이제 아이가 성장하면서 너도 이제 성인이 될 거니 그때 이제 만나볼 때 또 색다른 느낌을 분명히 받게 될 거다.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읽어놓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니까 분명 중고등학생이 되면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니까 지금 다양한 작품을 읽어보는 것도 좋다라고 아이에게 얘기를 했고, 아이가 한 권, 두 권 좀 읽는 책의 권수가 많아지면서 좀 더 깨닫는 바가 있겠죠. 아까 언급해드렸던 좀 다소 아이가 재미없게 느꼈다는 책들이 정말 이 책이 재미없었다기보다는 아이가 간접 경험을 하기에 분명 뭔가 공감대 형성이 덜 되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아무리 좋은 작품을 만나도 독자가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면 그 책은 그냥 그런 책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전이라는 게 계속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이유는 분명 읽을 때마다 나의 마음이, 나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좀 받아들이는 게 달라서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에게도 그렇게 얘기를 하기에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너가 뭐 십 년 뒤에 이 동일한 작품을 읽었을 때 분명 느끼는 바가 다를 거다 이러면서, 저는 그래서 또 아이에게 제 어린 왕자에 대한 경험담을 또 소개를 했죠. 어린 왕자를 저희 아이도 읽었는데 너가 지금 십 대 때 읽었을 때랑 이십 대, 삼십 대, 지금 사십 대인데 제가 지금 읽을 때랑 진짜 너무나도 느낌이 다르다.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는 못 봤던 그런 부분들이, 그런 디테일이 이제는 보이더라. 그리고 어렸을 때는 나만 챙기고 나만 생각하면서 좀 더 성장을 했다면 지금은 좀 뭐랄까 역할이 되게 많잖아요. 사회적으로나 뭐 가정에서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분명 느끼는 바가 다를 건데 너가 그런 경험을 하는, 그런 소중한 경험을 하기 위해서 좀 이런 책들을 읽어보면 되게 좋더라 라고 권유를 했고, 그래서 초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읽었으면 좋겠다, 읽어두면 되게 좋을 거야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고, 아이가 하나둘씩 읽어나가다 살짝 사기는 떨어졌지만 또 다시 또 재미난 책들, 지킬 박사와 하이드 같은 그런 책들을 좀 권유를 했을 때 아이의 반응을 보고 그리고 또 같이 대화도 나누고 그러면 또 되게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저의 다음 추천작은 프랭켄스타인? <laughs> 어떨까요? 네, 그거 좀 읽으면 재밌어 하지 않을까요? 남자아이다 보니까. 네네. 그냥 이렇게 책이 집에 있으니까 아, 다음 좀 추천작은 어떤 건지, 그리고 좀 같이 읽어보는 것도 되게 재밌겠다, 뭐 이런 식으로 책 대화를 이끌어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되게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여기 지금 오십 선이 있는데 다 읽어보지 않았다고. 제가 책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그렇다고 여기 있는 책을 다 읽진 않았더라고요. 대략적으로 스토리는 알아요. 아는 것들이 많아요. 하지만 정말 page by page로 읽어보지는 않았던 책들도 많이 있어서 좀 다 읽어보고 싶은데 또 어른이 되면 시간적 여력이 안 돼서 아, 좀 되게 아쉬움이 없잖아 있다. 그래서 지금 좀 더 여유를 갖고 이제 아이가 읽으니까 엄마도 같이 읽고 싶더라. 그래서 아이가 읽은 책에 대해서 너가 이제 스토리를 얘기해줄 때 되게 좋더라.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하면서 좀 뭐랄까 격려를 하죠. 네. 사실 베스트는 작가의 모국어로 우리가 읽는 거예요. 영어면 영어로 원서를 읽고 러시아 사람이 집필한 책이면 러시아어로 읽는 게 가장 베스트죠, 사실은. 왜냐면 번역가가 어떻게 번역을 했느냐에 따라서 느끼는 바가 되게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번역은 또 제이의 창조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는 이제 아이가 영어를 잘했으면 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이제 아이에게 얘기했던 게 영어 실력을 빨리 키워서 원 작가의 책을 너도 읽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다른 번역가의 입을 빌려서 우리나라 모국어로 음미하는 것보다 뭐 그것도 재미있을 수 있지만 원서를 직접 읽으면서 그 작가가 표현하고 싶었던 그 문장들을 좀 음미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죠. 네.
그리고 Classics를 영어 원서로 데리고 오실 때 출판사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영어 원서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노인과 바다가 있다. 그러면 이거를 번역해서 출간하고 있는 출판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민음사, 비룡소, 문학동네 또 뭐 있죠? 어, 열린책들, 뭐 문예출판사, 그리고 또 되게 또 많잖아요. 현대지성도 있고. 근데 거기서 번역하는 게 다 동일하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좀 비교가 불가하기도 한데 원서랑 비교했을 때 아니 이걸 왜 이렇게 번역했지? 하는 게 여전히 있기도 해요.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에 따르고 의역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 다른데 좀 같은 문장이더라도 어떻게 표현을 한국어로 했느냐에 따라서 좀 받아들이고 강조될 거 강조되고 좀 그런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아, 원서로 읽는 게 무조건 어느, 어느 언어가 되었든 그 나라 언어로 읽는 게 제일 좋은데 어쨌든 영어 원서를 많이 우리가 접하게 되니까 그래서 영어 원서로 만약에 우리 아이들에게 소개를 해주실 때도 출판사를 꼭 따지셨으면 좋겠다. 그냥 아무거나 데리고 오시면 안 된다. 까지 좀 조언을 드릴게요. 조금 더 정보를 드리자면 <laughs> 어린이를 위한 Classics는 그 영어 원서는 Puffin Classics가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어른들을 위한 영어 원서는 Penguin Classics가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출판사들도 있어요. 네, 많아요. 그런데 제가 데리고 와서 좀 봤을 때는 그래도 어쨌든 현지에서는 펭귄이 워낙 유명하고 인지도가 높다 보니까 거기서도 다른 나라의 작품들을 영어로 번역을 한 거잖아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좀 더 믿음이 가는 좀 그런 느낌의 출판사인 것 같아요. 그것도 좀 공유해드리고 또 만약에 학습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좀 좋아하는 출판사가 있잖아요. 영국에. 네. <laughs> Oxford University Press라고 네, 거기서 출간하는 그런 고전들, 그런 라인업도 꽤 괜찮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저희 아이에게 이제 영어 원서를 학습적으로 하기 위해서 추천을 했었죠. 그래서 좀 차차 아이의 한국어 실력도 영어 실력도 좀 향상을 해서 나중에 좀 성인이 되는 과정에 자신과 맞는 감동과 울림을 주는 좋은 문학 작품, 좋은 고전을 만나기를 저 또한 바라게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린 왕자였고 노인과 바다였어요. 네, 데미안도 되게 좋아했고요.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아, 나는 왜 고전을 좋아했었는지, 고전을 왜 읽어야 되는지를 어, 어떻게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하던 중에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이 있어요. <laughs> 현재 미사모 카페에서 달달 독서로 선정해서 다 같이 읽고 있는 책인데 김영하 작가님의 다다다라는 산문집이거든요. 여기에 또 주옥 같은 말씀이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서 책에 대해서 얘기 나누는 게 공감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서 와닿는 부분이 많아서 되게 즐겁게 독서를 하고 있는데 여기 나온 문구 중에 또 제 마음을 또 사로잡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볼게요. 우리가 아이들에게 책 많이 읽으라고 좀 권유를 하잖아요. 뭐 나중에 뭐 훌륭한 사람이 될 거다, 뭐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된다, 문해력, 독해력, 독서력 이런 거에 뭐 도움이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 그것도 다 좋죠. 그것도 다 맞는 말이고, 김영하 작가님이 생각하는 책에 대해서 좀 한 문장을 공유를 해드리자면, 책을 통해 타인의 생각을 흡수하여 소화한 사람은 세상을 다른 눈으로 보게 되고 전과는 다른 방식과 내용으로 말하기 시작한다 라는 문장이 있었어요. 저는 또 이 문장이 되게 와닿더라고요. 책을 통해서 타인의 생각을 흡수한다. 사실 고전이 그렇잖아요. 고전을 집필하신 분들은 지금 우리가 실제 만나볼 수는 없지만 그들의 생각과 사상이 책 안에 다 고스란히 녹여 있어서 그분들은 이미 돌아가셨지만 생각은 살아있다는, 아, 그런 점에서 고전을 읽을 때마다 책 한 권 뭐 만 원, 만 오천 원이면 구매를 할 수 있는 건데, 아, 정말 이런 분들의 작품을 만나고 내가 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는 게 정말 되게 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저 역시 고전을 자꾸만 찾게 되는 것 같고, 우리 아이도 이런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울림이 주는 책을 만나봤으면, 그런 다시 읽고 싶은 책을 만나봤으면, 그런 걸 경험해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것 같아요. 김영하 작가님의 책을 읽다 보면 또 그 안에 담긴 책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아요. 이 산문집에 언급됐던 책 중에 왜 고전을 읽는가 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또 이제 도서관에 가서 이제 빌려왔는데, 김영하 작가님께서 이 책을 언급한 그 문장을 살짝 공유를 또 해드리자면, 고전이라는 이 질서정연한 함대의 선두에는 단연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가 자리 잡고 있을 것이다. 보르헤스가 굳이 고전이라는 말이 함대에서 유래했음을 이야기한 것도 바로 이 두 서사시를 염려해 두었기 때문일 것이다. 나 역시 그리스인들이 수천 척의 배로 이루어진 함대를 이끌고 트로이 정벌을 떠나는 장면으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고자 한다. 독자 여러분 역시 이 두 작품을 다시 읽어보기를 권한다. 나는 이런 어법을 이탈로 칼비노에게 배웠다. 왜 고전을 읽는가의 서두에서 칼비노는 고전을 사람들이 처음 읽으면서도 다시 읽고 있다고 말하게 되는 책이라고 정의한다. 이 정의가 고전을 읽지 않는 독자들의 겸연쩍음을 짚었다면 또 다른 정의는 그것을 사면하고 있다. 그는 고전이 처음 읽을 때조차 다시 읽는다는 느낌을 주는 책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러니까 고전이란 처음 읽으면서도 다시 읽는다고 변명을 하게 되는 책이지만 처음 읽는데도 어쩐지 다시 읽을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책이라는 것이다. 네, 고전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네, 고전을 읽을 때마다 마치 처음 읽는 것 같은, 아니 내가 읽었던 이 책이 그 책이 맞아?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게 되지 않나요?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린 왕자 즐겨 다시 읽고, 데미안도 올해 초였나 작년인가 다시 읽었는데, 아니 제가 느끼는 바가 너무 다른 거예요. 아마 제가 이제 어른이 되고 애 엄마가 되고 이제 아이를 바라보는 눈빛으로 이 책을 접하게 돼서 그런지 몰라도, 아, 네, 아무튼 고전은 네, 읽을 때마다 새롭고 읽는 내내 아, 또 읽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책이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Classics를 읽으면서 경험하는 이 느낌과 이 울림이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뭔가 힘든 일이 있고 좀 도움이 필요할 때, 마음의 안정이나 용기가 필요할 때 고전의 힘을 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 책은 제가 병행해서 읽고 있는데 음, 살짝 넘사벽이에요. <laughs> 굉장히 어려워요. 초반부에 왜 고전을 읽는가에 대한 설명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나와 있어요. 저 그 부분을 읽고 아, 그치, 그치 하고 나서 조금 뒤로 넘어갈수록 조금 아, 제가 너무 배경 지식이 없다는 걸 더 많이 느끼면서 좀 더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던 책인 것 같아요. 아직 다 읽지는 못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비룡소 클래식 전집 공구 진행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고전에 대해서, 그리고 아이가 책 읽기에 흥미가 다소 떨어졌을 때 아, 좀 이렇게 할 걸, 좀 이런 것도 공유해드리고, 부모님이 같이 읽으시는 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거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는 거, 아이가 생각하는 거를 좀 공유하고 막 거창한 거 아니어도 네, 그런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